호국 보훈의 달 6월입니다. 기억은 책임으로 이어져야 하고 그 책임은 오늘을 더 단단하게 만듭니다. 구민을 위한 정책과 구민 중심 행정에 더욱 책임을 다하겠습니다. 좋은 의정이란 삶의 결을 읽는 일입니다. 제278회 유성구의회 정례회의는 상반기 끝자락에서 유성구의 오늘을 성찰하고 내일을 설계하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좋은 정책은 말이 아니라 실행으로 증명됩니다. 의회도 행정도 그 끝은 구민입니다. 구민이 신뢰하는 의정, 체감하는 행정, 그것이 우리 모두가 함께 만들어가야 할 유성의 모습입니다. 변화의 계절 6월, 이번 정례회의가 유성 구민과 함께하는 실질적인 변화의 시작점이 되기를 소망하며 개회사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